2026년 대한민국이 마침내 선보이는 차세대 항공모함 ROKS 노적봉은 한국 해군 역사상 가장 상징적이자 혁신적인 전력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이지스 구축함과 차세대 잠수함을 통해 해군력을 강화해 왔지만, 본격적인 대양 작전 능력과 항공작전 수행 능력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항공모함이 필요했습니다. ROKS 노적봉은 바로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 중심 전력으로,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하나의 해상 기동 요새이자 해상 지휘 본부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ROKS 노적봉의 핵심적인 특징 중 하나는 차세대 함재기와의 완벽한 호환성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F-35B 같은 최신 스텔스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로써 한국 해군은 공중 스텔스 전력을 해상에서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함재기 이착륙 능력뿐만 아니라 무인 함재기와 드론 운용 능력까지 고려해 설계되어 인공지능 기반 무인 전력과의 융합이 가능한 미래형 항공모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함체 설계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는 외형과 특수 도료가 적용되어 적의 감시망을 뚫고 은밀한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신 복합 소재와 경량화 기술이 적용되어 강력한 방어력과 동시에 기동성을 확보했습니다. 동력원으로는 최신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도입하여 기존 항공모함 대비 연비 효율성을 크게 높였으며 장시간 해상 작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태평양, 인도양, 심지어는 원거리 해외 파병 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무장 능력 역시 ROKS 노적봉의 강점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함재기를 운용하는 플랫폼을 넘어 자체적으로 강력한 무장을 탑재하여 자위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최신형 수직발사관을 통해 장거리 대공 미사일과 대함 미사일, 심지어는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발사할 수 있으며, 근접방어체계 CIWS와 레이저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의 미사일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인 수상정과 무인 잠수정을 연계 운용할 수 있어 전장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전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지휘 통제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함정 내부에는 최신 전투 관리 시스템과 네트워크 중심 전장 통합 시스템이 구축되어 해상, 공중, 지상 전력을 하나로 연결해 실시간으로 작전 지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ROKS 노적봉은 단순히 함재기를 운용하는 플랫폼이 아니라 사실상 해상 전쟁의 지휘 본부이자 전투 허브로 기능하게 됩니다. AI 기반 정보 분석 체계는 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판단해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ROKS 노적봉의 등장은 한국 해군의 전략적 의미를 크게 변화시킵니다. 기존에는 방어 중심의 해군력이었다면 이제는 원거리에서의 억제력과 공격 능력을 동시에 갖추게 된 것입니다. 이는 북한뿐만 아니라 주변국 해군과의 균형을 맞추고 나아가 국제 안보 협력에서 대한민국의 역할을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자산이 아니라 국가 위상을 상징하는 전략 무기이기 때문에 노적봉의 취역은 대한민국이 진정한 대양 해군으로 도약했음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운용 측면에서도 노적봉은 혁신적입니다. 최신 자동화 기술 덕분에 승조원 수를 크게 줄이면서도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 내부 설비는 승조원의 장기간 생활을 고려해 쾌적성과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오랜 기간 해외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지속 가능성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기술이 적용되어 국제해양 환경 규제에도 부합하는 차세대 친환경 함정으로 평가됩니다. 무인화 시대에 발맞춰 ROKS 노적봉은 단순히 유인 전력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무인 항공기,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자율전투 기능까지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항공모함 운용 개념을 뛰어넘어 미래 전장에 최적화된 새로운 패러다임의 항공모함을 제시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ROKS 노적봉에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항공모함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함정은 대한민국의 기술력, 방위산업 능력, 그리고 글로벌 안보 기여 의지를 상징하는 결과물입니다. 앞으로 한국은 노적봉을 통해 태평양에서의 안정 유지와 국제해상 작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주변국과의 협력 및 억제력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항공모함 ROKS 노적봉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억제력, 대양 작전 능력, 그리고 미래 전장의 중심을 책임질 수 있는 차세대 전력 플랫폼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한국이 더 이상 방어만을 고려하는 해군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역할을 다할 수 있는 진정한 대양 해군으로 도약했음을 상징합니다. 오늘 Auto Expert Review에서는 대한민국이 2026년에 공개한 차세대 항공모함 ROKS 노적봉의 특징과 성능, 그리고 전략적 의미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보았습니다. Auto Expert Review는 자동차부터 전차, 전투기, 잠수함, 항공모함까지 대한민국과 세계의 최신 전략 무기를 전문적으로 리뷰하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대한민국과 세계의 미래형 무기 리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2026년 대한민국이 마침내 선보이는 차세대 항공모함 ROKS 노적봉은 한국 해군 역사상 가장 상징적이자 혁신적인 전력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이지스 구축함과 차세대 잠수함을 통해 해군력을 강화해왔지만 본격적인 대양 작전 능력과 항공작전 수행 능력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항공모함이 필요했습니다. ROKS 노적봉은 바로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 중심 전력으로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하나의 해상 기동 요새이자 해상 지휘 본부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ROKS 노적봉의 핵심적인 특징 중 하나는 차세대 함재기와의 완벽한 호환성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F-35B 같은 최신 스텔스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로써 한국 해군은 공중 스텔스 전력을 해상에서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함재기 이착륙 능력뿐만 아니라 무인 함재기와 드론 운용 능력까지 고려해 설계되어 인공지능 기반 무인 전력과의 융합이 가능한 미래형 항공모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함체 설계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했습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는 외형과 특수 도료가 적용되어 적의 감시망을 뚫고 은밀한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신 복합 소재와 경량화 기술이 적용되어 강력한 방어력과 동시에 기동성을 확보했습니다. 동력원으로는 최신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도입하여 기존 항공모함 대비 연비 효율성을 크게 높였으며 장시간 해상 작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태평양, 인도양, 심지어는 원거리 해외 파병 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무장 능력 역시 ROKS 노적봉의 강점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함재기를 운용하는 플랫폼을 넘어 자체적으로 강력한 무장을 탑재하여 자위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최신형 수직발사관을 통해 장거리 대공 미사일과 대함 미사일, 심지어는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발사할 수 있으며, 근접방어체계 CIWS와 레이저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의 미사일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인 수상정과 무인 잠수정을 연계 운용할 수 있어 전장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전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지휘 통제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함정 내부에는 최신 전투 관리 시스템과 네트워크 중심 전장 통합 시스템이 구축되어 해상, 공중, 지상 전력을 하나로 연결해 실시간으로 작전 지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ROKS 노적봉은 단순히 함재기를 운용하는 플랫폼이 아니라 사실상 해상 전쟁의 지휘 본부이자 전투 허브로 기능하게 됩니다. AI 기반 정보 분석 체계는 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판단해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ROKS 노적봉의 등장은 한국 해군의 전략적 의미를 크게 변화시킵니다. 기존에는 방어 중심의 해군력이었다면 이제는 원거리에서의 억제력과 공격 능력을 동시에 갖추게 된 것입니다. 이는 북한뿐만 아니라 주변국 해군과의 균형을 맞추고 나아가 국제 안보 협력에서 대한민국의 역할을 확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자산이 아니라 국가 위상을 상징하는 전략 무기이기 때문에 노적봉의 취역은 대한민국이 진정한 대양 해군으로 도약했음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운용 측면에서도 노적봉은 혁신적입니다. 최신 자동화 기술 덕분에 승조원 수를 크게 줄이면서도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